물리학개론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해당되는 첫 시간 힘과 운동 파트 이제 선생님 같이 해볼 텐데요. 힘과 운동에 해당되는 부분은 결국 이제 뭐 역학적에 해당되는 부분의 가장 기본적인 걸로, 이번 첫 강에 해당되는 수업은 바로 물리학의 기초부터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물리학의 기초에 해당되는 건 여러 수험생들이 잘 알고 있겠지만 결국은 기본적인 물리량 이런 것들을 이렇게 물어보는 부분이고요. 요번 시간에 엄청 중요한 부분은 결국은 뭐냐? 스칼라와 벡터의 량, 요거를 잡아줘야 되는 거죠. 다른 뭐 기본적인 뭐 물리량, 응용량, 뭐 차원 이런 것들 다 중요합니다 라고 하는데, 그거는 이제 예전에 출제됐던 부분으로서 기본적으로 단위계에 물어보는 것들은 예전에 출제되는, 지금 시대하고는 조금 안 맞는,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출제되는 부분들은 조금 기본적인 것보다는 응용을 해서 공식을 통해서 어떤 원리로 적용되는지를 해결하는, 즉 분석이라고 하는 관점이 더 맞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해당되는 부분에 물리의 기초에 대한 부분, 일반적으로 배우시는 기본적인 물리량과 뭐 차원 이런 부분들을 한 번쯤 읽어주시면 되고요. 그러면 제가 오늘 여러분께 해드려야 될 부분은 핵심 포인트, 가장 많이 헷갈리는 부분들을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같이 한번 봐볼게요. 가장 많이 헷갈리는 부분이 바로 뭐냐? 네, 물리량이라고 하는 부분들을 크게, 물리라고 하는 부분을 들어가기 전에 먼저 알아야 될 게 물리량이겠죠. 물리량을 크게 스칼라 이렇게 나오는 거고요. 그 다음에 뭘로 나오더라? 벡터 이렇게 나눕니다. 그러면 이 스칼라와 벡터에 해당되는 부분부터 정확한 개념을 알고 있으면, 아, 내가 어디에서 어떤 관점으로 문제를 바라봐야 되는 거구나 라는 걸 알 수 있겠죠. 스칼라라고 하는 부분들은 뭐만 있는 거냐면 크기만 있습니다. 되시죠? 뭐만 있다고요? 크기만. 자, 그 다음에 벡터라고 하는 부분도 크기가 있긴 한데 크기에다가 누구까지? 방향까지 포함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서 우리가 문제를 풀어나가는 관점에서 봤을 때 이거에 대한 정확한 의미가 아니라 크기만 들어가는 것들은, 자, 크기의 핵심은 무엇이냐 라는 걸 알죠. 크기가 나오는 거는 계산을 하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크기에 해당 값은 결국은 공식을 알아야 되는 거고, 계산하기 위해서는 공식이 필요한 거고, 공식에 해당되는 부분에서 어떤 거? 아, 단위라고 하는 부분에 주의를 해야 되겠구나, 이런 거겠죠. 자, 그러면 스칼라 그룹 애들은 결국은 크기 때문에 공식과 단위 요렇게 들어오면 되겠죠. 자, 문제는 무엇이냐면 바로 벡터죠. 벡터는 뭐가 있더라? 방향이 있더라.
됐습니까? 방향이 있더라. 그러면 이 방향에 해당되는 부분이 왜 그러느냐? 이 부분 때문에 결국은 그래프 해석, 관점의 차이, 이런 부분들이 헷갈려서 시험 문제 오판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됐습니까? 자, 그러면 방향이라고 하는 거는 결국은 누구 관점이냐면 나. 되셨죠? 나 관점에 나. <laughs> 되셨죠? 나가 누구예요? 관찰자겠죠? 관찰자 중심. 관찰자, 나 중심에 해당되는 부분에서 내가 보는 앞방향으로 운동이 일어났다. 그러면 플러스. 뒷방향으로 운동이 일어났다. 마이너스. 이렇게 되는 겁니다. 되셨습니까? 자, 여기에 해당되는 걸 이제 참고적으로 한번 예시를 들어드리자면 이런 느낌 잡을 수 있겠네요. 어떤 거냐면 가장 많이 헷갈리는 게 뭐냐면, 네, 수학하고요. 그 다음에 물리하고 화학에서 결국은 수학하고 물리하고 화학에서 어떤 부분들에 헷갈리느냐 이런 거겠죠. 결국은 뭐다? 플러스 마이너스 개념이 헷갈리는 거죠. 됐죠? 그러면 수학에서 플러스는 다 아시다시피 뭐 한다? 더한다. 여기는 뭐 한다? 뺀다. 이렇게 되는 거고, 화학에서 플러스는 전자를 뭐 한다? 네, 잃는다. 얘는 전자를 뭐 한다? 얻는다. 요 개념인 거죠. 그런데 이런 부분에 헷갈리게 또 물리에서는 뭐라고 그러냐면 관찰자 무슨 방향? 앞방향으로 운동이 일어나게 되면 플러스다. 앞방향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됐죠? 그럼 관찰자 무슨 방향? 뒷방향으로 운동이 일어나는 걸 뭐라고 한다? 마이너스라고 한다. 라는 개념 되셨습니까? 자, 그러면 이 관점에 해당되는 거 다시 한번 봐볼게요. 어떤 느낌인 건지. 자, 저쪽에서 한 사람이 내가 쳐다보는 방향에서, 저는 이쪽 쳐다보고 있죠? 앞에서 와 뛰어옵니다. 자, 이 뛰어오는 운동은 플러스일까요? 마이너스일까요? 그렇죠. 나 중심에서 나는 여기를 보고 있는 거고 요렇게 뛰어오기 때문에 앞방향에서 운동이 났습니다가 아니죠. 나는 이쪽을 쳐다보고 있고 이 친구는 요렇게 뛰어오는 거죠. 그럼 뛰어오는 거니까 뒷방향 운동이니까 마이너스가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나를 보고 오! 못생겼다. 그럼 막 도망가요. <laughs> 되셨죠? 도망갔을 때 이 친구를 플러스로 볼 것이냐 마이너스로 볼 것이냐죠. 그게 말하면 나 중심이기 때문에 내가 바로 앞방향으로 달려갔어요. 근데 모든 분들은 뭐냐면 뒤통수가 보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아니냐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내가 바라보는 앞방향으로 멀어지고 있기 때문에 앞방향에서 일어나는 운동이기 때문에 플러스가 되는 겁니다. 이해되셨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자유낙하, 예를 들면 자유낙하라고 하는 거는 공을 떨어뜨리는 거죠. 떨어뜨렸을 때 어떻게 되죠? 물체를 잡고 떨어뜨렸을 때 저는 아래를 바라보죠. 아래를 바라보는 방향으로 계속 떨어지는 거기 때문에 때문에 얘를 우리는 플러스 운동 이렇게 말하는 거고요. 위로 던져 올린 거 연직 상방 운동이라고 하죠. 연직 상방 운동은 던졌습니다. 자, 던졌을 때 나는 어디를 쳐다본다고요? 던졌을 때 아래를 쳐다보지는 않죠. 그래서 던졌을 때 위를 쳐다보는 거죠. 이렇게 위를. 그럼 던졌을 때, 자, 던짐과 동시에 나는 위를 쳐다보고 잡아당기는 힘, 중력이라고 하는 건 아래 방향으로 작용되는 거죠. 되셨죠? 그래서 윗방향과 아랫방향, 방향이 반대네요. 그래서 마이너스 방향이라는 거예요. 내가 쳐다보는 반대 방향으로 잡아다니니까. 이해되셨습니까? 자, 그래서 여기에 해당되는 부분에 물리라고 하는 부분이 플러스와 마이너스 개념에 해당되는 부분이 앞방향이다, 뒷방향이다. 요 개념을 잘 잡아줘야죠. 자, 문제는 뭐냐? 이렇게 됐을 때 결국은 무슨 해석이 문제가 되더라? 네, 수학하고 물리적인 관점에서 누구에 해당되는 거? 그래프의 해석에 해당되는 부분에 문제점이 생긴다라는 거죠. 이렇게. 되셨죠? 자, 그러면 벡터 값을 가지는 물리량에 해당되는 부분에 누가 있냐면 V라고 하는 속도가 있겠죠. 그 다음에 여기는 뭐냐면 시간입니다. 됐죠? 자, 그랬을 때 그래프가 이렇게 됐습니다 라고 했을 때 수학적으로 봤을 때는 여기가 0이고 여기가 음의 수고 여기가 양의 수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수학적인 관점으로 보게 되면 이 값은 작아져야 되는 거죠. 됐죠? 그런데 물리적인 관점으로 봤을 때는 이건 뭐냐면 속도가 뭐하고 있다? 증가하고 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되셨죠? 헷갈리시는 거? 그래서 아, 요거는 속도가 뭐하고 있다? 증가하고 있다. 이렇게. 속도가 증가했다. 몇 시간마다 속도가 증가했다? 아, 이 선생님 숫자가 작아지는 거 아닙니까? 아니죠. 얘는 물리적으로 마이너스니까 무슨 방향으로? 뒷방향으로. 됐죠? 자, 현상을 한번 가볼게요. 나는 이렇게 쳐다보고 있고요. 그렇죠. 나는 이렇게 쳐다보고 있고요. 그 다음에 자동차가 후진을 웅 하고 빨리 가는 거라는 거죠. 되셨죠? 그러면 어떻게 되죠? 후진으로 웅 간다라는 건 속도가 증가한 거 맞죠? 됐죠? 증가한 거 맞고, 그 다음에 무슨 방향으로? 내가 쳐다본 앞방향이라 뒷방향으로 이렇게 되는 거죠. 되셨습니까? 그러니까 해석값이 이렇게 달라지다 보니 뭐가 되죠? 아, 어렵다. 이런 <laughs> 말씀들을 하실 겁니다. 되셨습니까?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결국은 뭐다? 실수를 유발할 수 있는 부분이더라 라는 거겠죠. 되셨습니까? 그래서 물리에 해당되는 부분이 이런 물리량들을 기초적으로 잡아야 되는 이유가 이런 것 때문에 그렇습니다. 나머지 뭐 기본적인 물리량의 측정, 뭐 단위 이런 부분들은 다들 알고 계시죠. 여러 번 써보시면 충분히 아시죠? 되셨죠? 자, 그러면 여기에 해당되는 스칼라의 그룹은 뭐냐? 크기만 있다, 공식만 있다 이런 거겠죠. 자, 그래서 여기에 해당되는 게 바로 누구? 이동 거리 되셨죠? 그래서 이동 거리는 그냥 크기만 있는 거고요. 이동 거리와 연결시키는 게 바로 뭘까요? 아, 속력이다 이렇게 해주죠. 그렇죠? 연결시킬 수 있는 거 속력. 그러면 속력이라고 하는 녀석은 결국은 크기만 있는 값이구나 라는 걸 알 수 있겠죠. 됐습니까? 자, 그러면 여기에 해당되는 부분에 또 연결시킬 수 있는 게 누구다? 1. 됐죠? 1. 됐죠? 그 다음에 에너지, 이런 부분들이 결국은 온도, 이런 부분들이 다 뭐에 해당되는 거? 스칼라, 크기에 해당되는 부분으로 들어갈 수 있는 거고요. 자, 그럼 벡터에 해당되는 부분은 무엇이냐? 여기에 연결시킬 수 있는 거, 여기에 헷갈릴 수 있는 거, 속력과 헷갈릴 수 있는 거, 이동거리와 헷갈릴 수 있는 거, 바로 뭐다? 변위, 이렇게 되겠죠. 자, 변위와 연결시켜서 속도, 이렇게. 됐습니까? 그 다음에 속도와 연결시켜서 누구? 가속도, 이렇게 되는 거죠. 됐습니까? 자, 그러면 속변이 S, V, A 이렇게 되는 거죠. 일반적으로 뭐 표시하는 건 다 다르죠. 근데 여기에다가 무엇을 이렇게 화살표를 다 쓰는 건 방향을 포함하고 있다라는 거겠죠. 되셨습니까? 자, 그러면 가속도가 나왔네요. 가속도를 배웠습니다. 결국 거리, 속도, 거리의 변화, 속도, 속도의 변화, 가속도. 자, 가속도를 배우는 이유가 뭘까요? 가속도는 왜 배울까요? 라고 했을 때, 그렇죠. 이렇게 연결시켜야죠. F equal MA 이렇게. 되셨죠? 그러면 질량을 가지고 있는 애가 가속도 값을만 알게 되면 무엇을 알죠? 힘을 알 수 있네요. 이렇게. 그러면 힘이라고 하는 것도 전부 다 벡터 값에 들어가는 거네요. 그래서 이 힘을 알아야 이거와 연결시켜서 이제 무슨 힘을 표시를 뭘로 하는 거죠? 아, 그래, 화살표로 하지요. 이렇게 나오는 거죠. 그래서 이런 값에 해당되는 부분에 뭐에 해당되는 거? 힘의 합성, 이런 부분들이 들어가는 거죠. 되셨죠? 그래서 힘의 합성 어떻게 하더라? 라는 부분에 결국은 평행 사변형 이렇게 되는 거죠. 아, 평행 사변형. 평행사변형에 해당되는 방법으로 평형사변형이죠. 그래서 평행사변형 값으로 그거에 해당되는 값을 어떻게? 자, 여기에 힘이 있고요. 여기에 힘이 있습니다. 두 힘의 합력은 이렇게 했을 때 평행사변형 그려서 이렇게 만들면 되죠. 자, 요게 합력이고 이 친구에 해당되는 부분의 값은 어떻게 되죠? 얘가 A고 얘가 B면 결국 A의 제곱 플러스 B의 제곱 플러스 2AB 무슨 세라? 코사인 세라. 요렇게 한 번쯤 기억해 놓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되셨나요? 그래서 아, 이렇게 나타내지라는 거 한 번만 표시하면 충분히 나타낼 수 있죠. 됐습니까? 자, 그 다음에 이렇게 힘에 해당되는 것도 마찬가지로 뭐에 해당되는 거? 벡터 값이다 라는 거죠. 그러면 힘에 해당되는 부분에 벡터라고 했으니 여기에 힘에 해당되는 건 여러 가지가 있겠죠. 그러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중력, 그 다음에 전기력, 자기력, 탄성력, 되셨죠? 그 다음에 또 힘에 해당되는 부분이 뭐가 있을까요? 그렇죠. 마찰력, 그 다음에 부력, 뭐 이런 부분들이 결국은 전부 다 크기와 방향값이 필요했던 부분이었구나 라는 거. 되셨죠? 그래서 크기뿐만 아니라 공식도 중요하지만 방향에 해당되는 부분도 알아야 되는 거구나 라는 거 기억해 주셔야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에 해당되는 부분에 또 이걸로 끝나면 안 되겠죠. 그럼 자, 우리가 배웠던 앞으로 배워야 될 요 단원 되셨죠? 요 단원은 결국은 그래프에 해당되는 해석들을 많이 나올 테고요. 물론 여기도 마찬가지로 그래프와 뜻 해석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런 다음에 무엇으로 들어가느냐면 그렇죠? 두 힘에 해당, 힘 같은 걸 다 배웠잖아요. 되셨죠? 그래서 그 다음엔 무슨 양? 충격량. 되셨죠? 운동량 이런 걸 가야죠. 그래서 충동량, 운동량 이 친구들도 마찬가지로 뭐에 해당되는 거? 벡터 값에 들어간다라는 거죠. 되셨죠? 그래서 운동량, 그 다음에 충격량 이런 부분들도 이렇게 들어가는 거구나. 그럼 여기에 해당되는 부분에서 물리량에서는 스칼라에 해당되는 부분이 일반적으로 공식적인 부분이기 때문에 공식에 해당되는 거 얘는 속력은 시간분의 뭐다? 거리 이런 거 되셨죠? 일은 W 뭐가 돼? FS 코사인 세타 이렇게 가시면 되는 거고요. 에너지다. 그러면 이제 에너지에 해당되는 건 여러 가지가 있죠. 역학적 에너지다, 운동 에너지다, 역학적 에너지다, 파동 에너지다, 전기 에너지다, 뭐 이런 것들이 있죠. 그러면 여기에 해당되는 거 일반적으로 역학적 에너지다 라고 하게 되면 운동에너지 해서 2분의 1 mv의 제곱, 그 다음에 포텐셜 에너지, 위치 에너지죠. mgh 이렇게 가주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또 하나 전기 에너지, 전기 에너지는 뭐죠? IVT, 줄 이렇게 다 연결시키면 되는 거죠. 되셨습니까? 자, 온도에 해당되는 건 뭘 물어볼까요? 그렇죠. 여기에 해당되는 건 Q equal cement 이렇게 되는 거죠. 비열 Q equal cement 이런 부분들이 결국은 뭐다? 크기를 갖고 있는 부분이죠. 그러면 왜 밑에 있는 부분들은 공식을 잘 안 씁니까? 라고 했을 때 출제는 위쪽보다는 아래쪽에서 출제가 잘 되는 거겠죠. 되셨죠? 시험 문제 출제에 해당되는 방향성은 위쪽보다는 아래쪽, 그리고 위쪽들은 전부 다 기본적으로 이해를 시키신 다음에 출제자분들이나 교재나 모든 부분들이 위쪽 부분을 이해를 해 주셨죠? 그런 다음에 아래 부분으로 갈게요. 이렇게 연결됩니다.
되셨죠? 그러니까 아래쪽 부분이 시험 문제 출제가 잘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반드시 기억을 해 주셔야 되겠죠. 그러니까 물리를 처음 들어갔을 때 가장 필요한 이 물리량, 이거에 대한 구분, 결국은 그래프의 해석, 그리고 관점의 차이, 요게 안 되게 되면 조금 어렵겠죠. 되셨습니까? 자, 그래서 지금 교재에 해당되는 부분 3페이지에 해당되는 부분의 교재를 보게 되면 물리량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좀 읽어보시고요. 자, 다음 장 4장 4페이지를 가보게 되면 또 거기에 해당되는 길이라든지 또 길이, 질량, 시간 이런 부분들이 나타내줬고요. 이것들을 어떻게 측정할 것이냐, 이런 것들은 뭐 미터 원기 뭐 이런 부분들은 실질적으로 출제에 해당되는 부분하고 약간은 좀 거리가 멀다. 그러나 기본적으로 물리를 하시는 분들이나 책을 쓰시는 분들이나 강의를 하시는 분들한테는 이런 것들이 필요해 라고 하지만 수험생 여러분들한테는 출제하고는 약간 좀 거리가 있다. 그래서 한번 좀 읽어놓는 건 좋으나 이거를 위해서 막 깊게 연구하시는 건 좀 그렇다. 자, 그 다음에 차원적인 부분들도 마찬가지로 차원에 해당되는 부분은 L, M, T. 그렇죠? L, M, T. 자, 한번 해볼게요. L, M, T. L, M, T. 그래서 여기 X, Y, Z 이렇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여기를 이렇게 표시하는 게 차원입니다. 됐습니까? 그래서 물리에 해당되는 걸 아주 이제 심도 있게 계산하고 들어가게 되면 이 차원에 해당되는 부분을 알고 있는 게 아주 편하죠. 다시 뭐 각도에 해당되는 부분은 물리에서는 라디안으로 계산하는 게 편한 것처럼 이런 부분들을 알고 있으면 아, 그렇구나, 이게 몇 차원이네 이런 느낌으로 딱 갈 수 있죠. 되셨습니까? 그래서 X, Y 이게 2차원, X, Y, Z 3차원. 되셨죠? 공간. 그 다음에 거기에 시간까지 들어가면 시공간 4차원 이렇게 되겠죠. 여하튼 요렇게 여기에 해당되는 부분이 뭐다? 길이, 그 다음에 질량, 그 다음에 시간, 요렇게 나타내서 표현해 주는 것들이 공식 응용량들을 이렇게 표현할 수 있으면 차원이 될 수 있다라는 걸 기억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스칼라 벡터 5페이지에 해당되는 부분 한 번쯤 설명해 드렸으니 꼭 기억해 주시고요. 이번 강의에서는 여기가 핵심입니다. 정리해 놓는 거. 그래서 전체적인 부분이 어떻게 아우러지는 거 있구나 라는 걸 알아주시면 되는 거고요. 벡터의 합성이라고 하는 걸 잠깐 언급해 드렸고요. 벡터의 합성에 해당되는 부분들은 충분히 다 알고 계시는 거고요. 그 다음 벡터의 분해, 그 다음 특수각 이렇게 나와 주셨네요. 이 특수각에 해당되는 부분들도 한 번쯤 기억해 놓으시고, 왜냐하면 알고 있는데 막상 풀려고 그러면 생각이 안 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 번쯤 봐주시는 거 되고요. 이런 것들은 체득을 해야 되는 거예요. 되셨죠? 그냥 몸에 자연스럽게 와야 되는 거죠. 이해되셨죠? 자, 그래서 제가 문제를 풀 때 <clears throat> 예제 문제가 좀 많습니다.
예제 문제가 많은데 이거를 일일이 다 풀면 힘들겠죠. 그리고 수험생 여러분들도 내가 풀 게 없는데? 이렇게 되기 때문에 제가 필요한 것들만 딱 집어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되셨죠? 자, 그러면 7번, 7페이지에 1번 보게 되면 기본 물리량이 나와 있네요. 기본 물리량이라는 게 뭐냐면 응용을 하지 않고 그냥 기본적인 물리량이겠죠. 그럼 자, 기본적인 단위 체계에 해당되는 물리량이 뭐가 있을까요? 기본 물리량, 그렇죠. 길이, 그 다음에 또 온도, 그 다음에 시간, 질량 이런 거죠. 그것들은 응용을 하지 않았잖아요. 응용이라고 하는 건 결국은 시간분의 거리 이런 것들은 바로 응용값에 해당되는 거죠. 응용량. 되셨죠? 자, 그러면 여기에 해당되는 부분의 기본 물리량으로 옳은 거는 질량, 시간, 길이가 나와 있는 2번 이렇게 잡아주시면 되겠죠. 자, 3번 문제에 해당되는 부분은 요거는 뭐랄까요? 너무 쉬운 거죠. <laughs> 그렇죠? 너무 쉬운 거고요. 거기에 해당되는 부분은 그냥 뭐냐면 합성, 이게 평행사변형, 평행사변형을 그리면 된다. 평행사변형이죠. 그래서 평행사변형을 만들면 된다라는 거 잡아주시고요. 평행사변형이니까 답은 몇 번이죠? 2번 잡으시면 되겠죠. 됐습니까? 자, 그 다음에 다음 장 넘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장 넘겨봤더니 4번 문제 이제 뭐가 나왔죠? 크기가 같은 두 힘의 합이, 두 힘의 각도가 120도랍니다. 합력은 얼마가 되겠느냐 이렇게 나와 있죠. 그럼 여기서 이제 포인트는 크기가 같다라고 했으니까 뭐에 해당되는 거죠? 크기가 같으니까 F 되셨죠? 여기 평행이네요. 평형이 아니라. 자, 그래서 F, 그 다음에 여기가 F, 합력을 물어본 거죠. 그래서 크기가 같으니까 요 친구도 F, 요 친구도 F 이렇게 쓰면 되겠네요. 그러면 결국은 집어넣게 되면 A의 제곱, F의 제곱 플러스 F의 제곱 플러스 2FF가 될 거고 코사인 세타, 근데 코사인이 120도 이렇게 되는 거죠. 되셨습니까? 그래서 코사인 120도 이렇게 되는데 코사인 120도는 코사인 60도랑 같은데 방향이 마이너스죠. 그러니까 이게 뭔 말이죠? 라고 했을 때 이 친구가 코사인 뭐랑 같다고요? 60도랑 값은 같은데 중요한 건 코사인의 커브가 요렇게 이루어지기 때문에 여기가 60도, 여기가 120도라면 여기가 플러스 1, 마이너스 1이라면 마이너스 얼마를 갖는 거죠? 마이너스 2분의 1 값을 갖겠네요. 되셨죠? 코사인 60도는 2분의 1이지만 방향이 값은 같은데 크기는 같은데 뭐가 되죠? 120도는 마이너스, 얘는 플러스 이렇게 되겠네요. 되셨습니까? 자, 그렇게 되게 되면 결국은 어떻게 되죠? 이 f의 제곱, f의 제곱 플러스 2f의 제곱이 있는 데가 마이너스 2분의 1 이렇게 되기 때문에 결국은 값은 얼마가 나온다? 네, F제곱의 루트니까 F 뉴턴이 나오도록 하겠네요. 되셨습니까? 네, 요거 잡으실 수 있을 거고요. 자, 6번 문제 한번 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리량에 해당되는 부분에 벡터 값을 짝지어라 이렇게 나왔네요. 됐죠? 그래서 벡터 값으로만 정해져 있는 게 무엇일까? 라고 나왔죠. 그 벡터 값에 해당되는 거 변위, 속도, 가속도, 그 다음에 힘, 그 다음에 충격량, 운동량, 또 그 옆에 뭐 전기장, 자기장, 이거 전부 다 방향이 들어가야 되는 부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해당되는 부분에 누구죠? 운동량, 전기장, 힘 이런 것들이 나와져 있는 답 몇 번? 2번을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이제 포인트에 해당되는 건 6번 정도 이제 잡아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에 해당되는 부분에 7번 문제에 해당되는 부분 한번 가보겠습니다. 7번 문제에 해당되는 거는 X 성분이 10에 10이고요. Y축에 해당되는 크기가 10루트 3입니다. 벡터의 크기는 이렇게 나왔네요. 자, 그래서 문제 한번 보게 되면 X에 해당되는 값이 10이고요. Y축에 해당되는 게 10루트 3입니다. 그러면 요거의 크기는 이 친구를 말하는 거죠. 되셨죠? 그래서 여기를 X라고 할까요? 그러면 이 X값은 어떻게 되죠? 루트 10의 제곱 플러스 10루트 3의 제곱 이렇게 해주면 되는 거죠. 됐습니까? 그래서 아, 요렇게 이루어진다. 그래서 답은 얼마죠? 20 나오니까 2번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문제에 해당되는 부분은 그렇게 어렵진 않습니다. 충분히 수험생 여러분들이 잘 풀 수 있을 거고요. 자, 오늘 선생님이랑 같이 1강이라고 하는 부분을 해봤습니다. 어떠신가요? 여기에 해당되는 부분이 내용적인 부분들은 되게 많은데 핵심 포인트가 뭔지 조금 감이 오셨습니까? 그렇죠. 물리량이라고 하는 벡터와 스칼라에 내가 어디를 구분을 하고 어떤 값은 크기만, 어떤 값은 크기와 방향을 생각해야 되는 거네. 아, 방향이라고 하는 부분이 플러스가 앞방향, 마이너스가 뒷방향이래. 내가 쳐다보는 거. 그러면 마이너스를 플러스로 바꾸는 방법은 뭘까? 벡터기 때문에. 그렇죠. 여기에 해당되는 부분을 방향을 바꿔주고 그거에 대한 합력을 구하는 거고 이런 것들이 나오겠구나 라는 거 되시겠습니까? 됐죠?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이 계산값인 거고요. 그런 다음에 플러스와 마이너스가 나왔다라는 건 또 다른 말로 표현하게 되게 되면 그래프의 해석이 달라질 수 있겠구나 라는 거겠죠. 됐죠? 그래서 그래프 그리는 방법, 그래프 해석은 다음 장에 2강부터 선생님이 공식과 함께 연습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준비하고요. 꼭 명심하도록 합시다. 칠판에 써져 있는 거 한 번씩 딱 이쁘게 정리하고 교재에다 붙인 다음에 항상 체득할 수 있도록 해주셨으면 하는 작은 소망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고생하셨습니다.